밤에 잠이 안 와요. 이거 쿡쿡 쑤시고 시큰시큰하고 벌레가 기어갔다는 이상감을 호소했는데 통증 때문에 잠에도 들 수도 없다고 하는 대상포진입니다. 어렸을 때에 걸렸던 사람은 대상포진에 걸릴 가능성이 높아요. 안녕하세요. 순천향대학교서울병원 가정의학과의 유병욱 교수입니다. 닥터유의 백신 백과사전, 여름철의 불청객, 스물스물스물스물 우리를 고통으로 몰아가는 바로 대상포진입니다. 그래서 제가 스물스물스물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대상포진이라고 하는 질병의 원문을 보면 herpes zoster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이 헤르페스라는 게 그리스어로 기어가다, 스물스물스물스물하다는 바로 어원에서 왔답니다. 질문 있어요. 혹시 수두에 걸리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수두에 걸리신 적 없으시군요. 수두 예방접종 받으신 적 있으세요?
기억이 안 나.
네, 전형적인 50대 남자를 만나시고 계세요. 어렸을 때 수두에 걸렸던 사람은 대상포진에 걸릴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습니다. 수두가 대상포진이에요. 오? 어떻게 수두가 대상포진이 되냐고요? 어렸을 때 감염된 수두 바이러스가 뇌 척수나 또는 신경절에 잠복 감염되어 있다가 스물스물스물스물 신경절을 타고 나와서 통증도 일으키고 수포를 만드는 띠를 만드는 게 바로 대상포진입니다. 오, 그렇다면 예전에 수두 대상포진 예방접종 한 적 없나요? 제가 지금 수두 대상포진 예방접종이라고 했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 바로 우리 어렸을 때 맞는 수두 예방접종의 14배 용량이 바로 대상포진 예방접종입니다. 어렸을 때 수두 예방접종을 맞은 적이 없다고 기억하시는데 맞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 나이대에 태어난 사람들은 예방접종을 해야 국민학교에 들어갈 수 있었거든요. 근데 문제는 그때 예방접종을 하셨던 분들, 이제 곧 50이 되는 사람들이 항체가 약해지고 있어요. 신경절에 잠복하고 있던 수두 대상포진 바이러스가 면역이 떨어지는 시점에서 스물스물스물스물 피부에 나타나서 수포도 만들고 띠도 만들고 통증 때문에 잠에도 들 수도 없다고 하는 대상포진을 이루는데요. 실제로 어렸을 때 수두 예방접종을 하게 되면 전신 반응으로 나타나는 수두는 예방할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 띠 모양의 통증을 일으키는 대상포진은 예방하기 어렵답니다. 자, 그러면 대상포진 왜 이렇게 무서워하시죠? 자, 어르신의 인터뷰를 한번 받아볼까요?
짠! <laughs> 저희 아버지예요. 아유, 병욱아, 이거 대상포진 다 없어졌는데 밤에 잠이 안 와요. 이거 쿡쿡 쑤시고 시큰시큰하고 벌레가 기어오는 것 같고 이거 어떡하냐? 실제로 대상포진을 앓으셨던 제 아버님은 이 띠 모양과 피부의 상처는 다 사라졌는데 그리고도 1년 넘게 바늘을 쿡쿡 찌르는 것 같다 그러고 어떨 때는 벌레가 기어오른 것 같다는 이상감을 호소했는데 이게 바로 대상포진 후 합병증, postherpetic neuralgia라고 하는 이 질환입니다. 최근에는 대상포진도 무섭지만 이 대상포진 후 합병증, 이게 더 무서운데요. 따라서 대상포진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면역력을 키우고, 그리고 뭐? 맞습니다. 대상포진 예방접종이 필요하죠. 대상포진 예방접종은 우리나라 질병관리본부의 권고사항은 만 60세 이상으로 되어 있고요. 식약처의 허가사항은 만 50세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한테 전화가 몇 번 왔어요. 아니, 유 선생, 대상포진 맞았는데 내가 대상포진 왜 걸린 거야? 이거 가짜 아니야? 대상포진 예방접종, 사실 100% 예방접종은 없습니다. 대상포진이 발생하는 것을 억제하는 1차적 목적 이외에 대상포진 후 합병증의 가장 무서운 대상포진 후 신경통을 예방하는 효과 때문에 예방접종을 하고 있어요. 사실 우리나라에 많은 젊은 분들이 걸려서 고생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만 50세가 넘었는데도 이런 예방접종이 있는지도 모르고 안 맞으시는 분들이 아직도 있으세요. 주변에 있다고 하시면 안내해 주시고요. 대상포진 예방접종 하셔서 더 건강한 굿라이프를 이루시길 기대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